대통령의 날을 맞이하여 떠난 오클라호마 시티 여행. 미국 서부 개발의 붐을 불러온 마더로드, 루트 66 오클라호마 구간을 찾았습니다. 폐허와 다름없는 건물도 있는 반면 잘 관리되어 아직도 사용하는 건물도 있었습니다. 미국 탄산음료를 모아던 팝스 66, 에드몬드 씨의 공공예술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클라호마 시티 여행 1일차. 또 어떤 곳을 가게 될까요? 다운타운으로 가기 전에 잠시 BBQ 치킨에 들려 저녁거리도 사고 오클라호마 시티가 써있는 벽화 한 곳을 찾았습니다. 벽화에는 오클라호마 시티를 대표하는 다양한 상징들이 그려져 있는데요. 특히 루트 66은 이곳 오클라호마에서 탄생했기 때문에 더욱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계속해서 오클라호마 시내로 향하는 길. 아까 벽화에서 봤던 파인애플 같은 건물이 보입니다. 1958년에 지어진 독특한 형태의 건물은 원래 시티즌스 스테이트 은행이 활용하던 루트 66 오클랜드 구간의 랜드마크였는데 현재는 빈 건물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루트 66의 흔적을 지나 또 다른 벽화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도 오클라호마 시티를 대표하는 것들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인근에는 시에 그려져 있는 미드타운 플라자 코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1927년에 지어진 이 건물은 국가 사적지로 등록된 유서 깊은 건물인데 현재는 쇼핑몰로 사용되고 있지만 특별히 눈길을 끈 상점은 없어서 벽화 앞에서 사진만 찍고 다음 목적지로 이동합니다. 깔끔하게 잘 정돈된 미드타운을 출발해 다운타운으로 향합니다. 이번 목적지는 오클라호마 시티판 센트럴 파크라 할 수 있는 Scissortail Park를 찾았습니다. 공원을 양분하고 있는 I-40 도로 위 놓인 갱 위에 가위 손잡이 모양의 탑이 위치해 있어 시저테일이라 불려진 이 공원은 오클라호마 시티 시민들에게 오아시스 같은 곳으로 항시 많은 인파가 모이는 공간이라고 했는데 바람이 너무 강해서인지 사람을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덕분에 넓은 공원을 전세낸 것처럼 마음껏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언덕을 굴러 내려가 보려고 했는데요. 민트가 보고 놀랐는지 모르고 따라와서 중간에 그만뒀습니다. 괜히 걱정만 끼쳤네요. 차를 타고 I-40 건너편에 왔습니다. 유니언 스테이션 건물이 가장 먼저 눈에 띄었는데 원래 기차역이었던 이 건물은 현재 공원 사무실로 쓰이고 있어 들어가 볼 수는 없었습니다. 유니언 스테이션을 지나자마자 시저테일 브릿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 다리의 정식 명칭은 스카이 댄스 브릿지인데 오클라호마 주의 주조인 가위 꼬리 쏠딱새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다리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본 트러스 교 중에서 가장 멋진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직접 교량을 걸어봅니다. 철제 트러스 기능미와 난간의 나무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날이 춥지 않다면 산책하기 좋은 곳입니다. 기회가 되면 자전거를 타러 오고 싶을 만큼 기억에 남는 장소였습니다. 이렇게 오늘 일정을 마치고 숙소로 향합니다. 저녁 메뉴는 BBQ치킨. 한국식 치킨과 함께하는 시간. 폼 미쳤습니다. 새벽부터 열심히 달려온 오클라호마 시티 여행 1일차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오클라호마 시티에서 두 번째 날, 오클라호마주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고 미국 느낌이 물씬 나는 거리도 걸어봅니다. 과연 또 어떤 풍경을 마주치게 될까요?